교회는 선교를 하는 곳이 아니라 교회 자체가 선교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Church doesn't have a mission, church is mission 해서 교회가 선교를 하는 곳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몇 분만 선교를 하게 되거나 관심을 갖게 되죠. 그러나 교회 전체가 선교를 위해 존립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늘 원심적으로 이렇게 선교를 향해서 나아가야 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자체가, 교회론이 선교적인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선교를 몇 명만 한다거나 또 국내에 국한해서 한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가 우리의 선교지가 되는 겁니다. 이 교회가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자체가 선교다는 이 말은 이 선교적 교회로서의 교회론을 너무나 명확하게 표현해주는 말입니다. 이러한 성경적 교회의 모습을 실천한 교회가 모라비안 교회인데, 18세기 그리스도인 공동체인 모라비안 교회는 선교에 대해서 단순한 열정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단순하다는 말은 뭐 하자 그러면은 그냥 합시다 이런 말입니다. 방향이 좋으면. 그래서 복잡하지 않아요. 단순한 헌신, 단순한 열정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신발 한 켤레만 있으면은 내일이라도 북극으로 떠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25년에는 주님 안에서 더 단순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복잡하다고 일이 되는 게 아니에요. 단순해야 됩니다. 기도 많이 해보고요. 기도하고 복잡하게 생각해서 결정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냥 이해하고 순종하면 단순하게 그냥 일이 이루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또한 뜨거운 기도가 있습니다. 이 선교를 위해 뜨겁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모라비안 공동체는 복음이 전파되도록 굉장히 뜨겁게 기도했는데, 우리 교회도 금요일 기도회 때 매주 선교사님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더 나아가서 자치회라든가 구역 모임 때에 그 파송한 선교사님, 협력하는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할 수 있다면 그 선교에 더 불이 활활 타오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한 가정만 보내지 않고 공동체 단위로 갔다는 거예요. 한 구역이 아예 선교지로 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공동체를 이루니까 얼마나 힘이 되고 외롭지 않고 잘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 교회가 바로 모라비안 교회였습니다. 이 모라비안 교회의 참 원조격이 되는 게 바로 오늘 본문에서 읽으신 수리아 안디옥 교회입니다. 비시디아라는 곳도 있지만 오늘 본문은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탄생은 아이러니하게도 교회의 핍박, 환란으로부터 이렇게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아주 그 예수님 믿는 이런 신앙에 대한 박해가 극렬하게 시작되니까 모두가 이제 피난을 간 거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수리아 안디옥에서 자생적으로 교회가 시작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목회자를 파송해서 개척된 교회가 아니라 평신도 몇 명이 모여서 자생적으로 시작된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특정한 역할을 하는 사람을 쓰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런 열망이 있는 사람을 들어 쓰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은 소아시아 지역인데 여긴 지금의 터키입니다. 그러니까 흩어져서 복음을 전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는 상황이 되든지 안 되든지 모여있든지 흩어져 있든지 복음을 전합니다. 사실 모여서는 예배하고 흩어져서는 선교하고 전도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어야 합니다. 구주의 복음을 받았고 그 구원의 감격이 있다면 당연히 우리는 그 감격과 감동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삶을 살겠죠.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은 복음 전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고 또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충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기 원하는데, 대체로 복음이 전해지는 루트는 비슷한 이 동종업계라든가 비슷한 부류에 있는 교제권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의 직장, 직업, 여러분의 또 이력, 여러분의 배경, 이런 것들을 하나님은 하나하나 들어 쓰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의 이유가 돼요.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겁니다. 이렇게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했냐면 복음 전했다는 건데, 주로 이민교회 가면은 이렇게 한국의 성도님들이 모입니다. 한국, 미국, 일본 등에 보면은 한인교회가 있는데 19절 말씀에 보면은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 동족에게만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한 것, 동족에게 복음을 전한 것, 이것은 뭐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에 보면은 드디어 이제 복음이 이 지경이 넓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0절 읽겠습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그러니까 헬라인에게도, 유대인에게도 복음을 전했지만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국내에 선교할 것도 많은데 굳이 해외 선교를 이렇게 비싼 재정을 들여가지고 해야 되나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간혹 있습니다. 영등포교회는 아직 없었어요. 그런데 이 본문을 보면은 국내 선교만 집중해야 될까요? 해외 선교도 해야 될까요? 해외 선교도 해야 되는 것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방인으로 유입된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되고 또 해외 열방에 나가서도 복음을 전해야 되고 다양한 할 수 있는 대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민교회를 가면은 개중에는 multi ethnic church라고 해서 다인종, 다민족이 모여서 언어로는 하나지만 함께 예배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흔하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이질적인 문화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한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쉽진 않습니다만 예수님 안에서는 남녀나 이방인이나 또 유대인이나 차별이 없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복음 안에서는 언제나 이렇게 융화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영등포 교회 안에는 오래된 교우나 새신자로 온 교우가 언제나 늘 함께 있었던 것처럼 융화되는 이러한 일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이렇게 새신자로 와서 정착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주님 안에서의 공동체는 구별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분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또 먼저 되신 분들이 도와주는 이런 일들이 좀 있어야만이 정착을 하시겠죠. 우리 교회는 이 교회 다닌 역사를 자랑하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는 한 50년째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난 3대째인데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난 4대인데 5대, 6대까지도 들어봤는데 이거 연수로는 자랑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예수님 안에서 대수나 횟수에 상관없이 언제나 우리는 제일 좋은 마음이 초신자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겁니다. 초신자의 마음, 언제나 새신자의 마음. 또 중요한 마음은 죄인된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겸손할 수 있습니다. 저도 설교하지만 한 성도로서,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나를 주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도 간의 모든 삶 가운데서도 겸손하고 서로 온유하게 서로를 세워주는 우리 공동체가 될 때에 서로 융화가 되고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됩니다. 몇몇이 시도한 이방인 전도 어려웠겠죠. 그러나 획기적이고 이런 창의적인 방법, 이 다른 문화, 언어를 뛰어넘는 이런 일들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은 이 전도의 문이 확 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21절 읽겠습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주님의 손은 주님의 도우심이죠. 이 손이라는 것은 잡아 일으키는 것도 되고, 손을 잡는다는 것은 친밀한 표시이기도 합니다. 이런 스킨십이 더 많은 친밀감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손이 바로 성령의 권능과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겠죠. 이 성령의 역사가 함께할 때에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노력만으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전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성령도 역사하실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잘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2025년 새해는 전도대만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이 전도에 꼭 한 번 이상은 참여하는 이런 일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토요 노방전도에도 참여하시고요. 또 수요일날 기도원 전도대 또 전도할 때도 참여하시고요. 여건이 안 되시면 그런 생각도 해요. 구역 식구끼리 자취의끼리 한번 노방전도나 또 전도하러 지하철역 근처에 이렇게 전도하는 일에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 권면을 드립니다. 그럴 때 이제 주의 손이 함께 하셔서 우리의 열망을 보시고 성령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로 믿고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다는 거죠. 인간의 역사만으로는 안 되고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데, 성령의 역사는 단지 인간의 열정이나 노력이 아니라 기도하고 또 말씀을 우리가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이런 성령이 계속 활동하시는 걸 봅니다. 선교도 성령의 선교고 목회도 성령의 목회입니다. 인간적으로 하려고 그러면 진이 빠지는데 성령의 흐름이 있으면은 뭐든지 즐겁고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흐름을 타고 가는 영등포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를 원하세요. 성령의 역사를 막지만 않으면 됩니다. 나의 지식과 나의 경험으로 성령의 역사를 막을 수 있어요. 성령의 물꼬를 트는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릭 워렌이 그런 말 했습니다. 새들백 교회에 우리는 부흥의 파도를 일으킬 수는 없지만 부흥의 파도를 탈 수는 있다고 했습니다. 부흥의 파도를 타고 갈 때 잘 타고 가시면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감당할 수 없는 큰 부흥이 일어나자 예루살렘 모교회가 소문을 듣고 지원에 나섰는데 교회 지도자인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22절 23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안디옥 교회가 부흥을 하기 시작하자 평신도들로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지도자를 보내서 이제 성경도 가르치고 교회 질서도 잡고 또 체계도 잡으려고 보낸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어떤 사람인가? 24절에 나와 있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바나바는 착한 사람입니다. 굿맨이에요. 선한 사람이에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나바는 이 번역하면은 위로자이니까 이분은 모든 사람에게 덕을 끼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구절은 모든 아내가 남편을 향한 기도 제목이기도 해요. 우리 남편이 바나바 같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2부 예배 때는 그런 기도가 필요 없나 봐요. 뭐 이렇게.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이게 모두의 기도 제목입니다. 이게 우리의 25년도 목표로 삼고 바나바를 모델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모든 여성 성도님도 바나바 같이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이것이 영적 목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많은 사람들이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와 바나바의 동역, 이 일로 인해서 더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많은 부흥들이 일어나는 걸 보는데 그것의 이제 지표가 숫자가 더해지는 것입니다. 반드시 100%는 아닐 수 있어요. 질적인 부흥이 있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숫자로 많은 이런 가시적인 이런 현상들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이 격려가 되겠습니까?
여기에 또 차고 넘치니까 바나바가 또 다른 리더, 지도자를 데리고 옵니다. 바로 이 사도 바울입니다. 25절 26절 읽겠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 바나바와 이 사도 바울 두 참 영적 거인이 이 안디옥 교회를 지도하고 있는 모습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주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았고 점점 커졌고, 그래서 예루살렘 모 교회보다 더 영향력 있고 부흥한 이런 교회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전도를 많이 했는지 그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 처음 이렇게 별칭을 얻게 되었다, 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예수쟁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님을 말하고 전했으면 예수쟁이라고 이렇게 조롱, 비아냥 거렸겠습니까? 이들은 20절에 보면은 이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했고, 26절 이 9절에 보면은 바로 삶으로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으면서 주 예수를 전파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전하고 주님을 전하기를 힘쓰는 삶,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직장에서 자기가 받은 직무를 유기하거나 등한히 하면 안 되겠죠? 그리스도인들은 직무유기를 하면서도 당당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상 명령은 무엇입니까? 복음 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1월 첫째 주, 둘째 주에 선교 헌금 작정을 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지상 명령을 마음에 새롭게 하고 이 일에 순종함으로 동참하는 것입니다. 경제가 어렵고 형편이 어려웠지요. 지금 이 안디옥 교회를 이룬 교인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냥 보따리 하나 들고 피난길에 올라서 겨우 하루하루 먹고 살아가는 이러한 이 피난민의 삶 속에서도 제일 먼저 한 게 교회를 일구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는 삶. 이럴 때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편이 나아지면, 은퇴하면 복음 전해야겠다, 이런 <laughs> 생각은 하지 마시고 때를 얻든지 때를 못 얻든지 복음 전함에 힘쓰는 영등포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는 선교사님이 있으면 보내는 선교사님이 있어야 돼요. 가거나 보내거나 그리고 무릎 꿇거나 이 셋 중 하나는 하셔야 하겠습니다. 강선교사님처럼 가시거나 형편이 안 돼서 못 가면은 보내는 뒷바라지를 하셔야 되고 또 무릎으로 중보하는 이런 일에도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선교에 적극 동참하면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주님의 주신 비전에 모든 분들이, 많은 분들이 동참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얼마나 부흥했나, 이것을 보여주는 지표가 무엇입니까? 작년보다 올해 이 선교헌금 작정한 수가 더 늘었다고 해야지 줄었다고 하면은 안 되겠죠. 액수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분 한 분이 마음을 보태는 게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선교하는 일에 첫 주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가 동참함으로 올 한 해 성령의 많은 이런 주시는 열매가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선교가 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안디옥 교회가 있었고 지도자 바나바가 있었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있었고 또 모교인 예루살렘 교회가 있었고 성도의 연합이 있었습니다. 건강한 공동체는 어느 한 팀이 선봉이 되어서 갈 때 이렇게 쭉 밀어주죠. 항공모함 위에 있는 비행기가 이륙할 때 항공모함도 전속력으로 달려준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활주로가 짧기 때문에 그 비행기가 이륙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어떤 일에든지 간에 선교 파트든 전도 파트든 봉사 파트든 어느 누가 나서서 섬길 때 박수 쳐주고 격려해주고 그래서 전폭적으로 서로를 밀어주는 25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러기를 바라지만 실제 삶에서는 누가 잘하면은 뒤에서 뭐라고 할 수도 있고, 그 개가 그런 데잖아요. 개가 잡아 끈대지 않습니까? 그런 일이 영등포교회는 올 한 해 동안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잘하면은 아무튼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잘하면은 나도 보탤 힘이 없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이런 일들이 있어야지, 누가 나서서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말하고 얘기하고 그런 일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공동체, 부흥하는 공동체는 모든 한 가지씩 알아서 이렇게 섬기는 공동체입니다. 이 지역교회의 열정이 참 중요해요. 25년도 시작이 됐는데 올 한 해 동안 이 선교에 대한 열정이 조금 더 온도가 높아지는 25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합이 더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손이, 주님의 성령이 늘 함께 계셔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이렇게 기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첫 주일에 선교 헌금 작정하자고 장로님들에게 제안하니까 흔쾌히 좋다고 하셔서 1월에 합니다. 새 마음으로, 새 영으로, 또 새로운 은혜로 그것을 선교하는데 우리가 참으로 쏟아놓기를 원하고, 모든 성도님, 교회학교 아이들까지 선교 헌금 작정에 동참해서 하나님의 선교를 잘 수행하는 영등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